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 부계정도 많이 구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테이퍼링 우려에 증시가 급락을 했죠. 거기다가 미국 같은 경우에 코로나 사망자가 하루에 1000명을 넘었습니다. 그리고 확진자도 하루에 15만 명 정도 나오고 있죠. 자, 이런 분위기가 두 가지가 가장 큰 이슈였다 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 가장 큰 거는 테이퍼링 단어가 나왔다는 거죠. 올해 안에 할 수 있다. 자, 그러나 쉽지 않을 겁니다. 올해 안에 하기가. 지금 고용이 회복이 안 된 상태에서 섣불리 했다가는 아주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쉽게 결정하지는 못할 거다. 코로나 부분이 어느 정도 해소가 좀 되어야지 고용도 어느 정도 또 회복이 되겠죠. 그러나 이런 단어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연내 이런 단어가 나오다 보니까 먼저 지금 반응을 한 그런 모습이다 라고 보여지고, 이런 와중에 외인하고 기관들이 오늘 시장을 상당히 많이 팔았죠. 금액을 엄청나게 많이 팔진 않았지만 지수가 아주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런 분위기죠. 지금 셀트리온은 그런 와중에 외인기관이 매수가 들어왔고, 헬스케어 제약, 헬스케어는 외인기관 매도가 나왔고 제약은 혼조였지만 시장 지수 따라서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잘 버티다가 장 막판에 버티지 못하고 아주 급락을 하는 모습에 그대로 같이 따라갔습니다. 자, 미리 매를 맞았죠. 셀트리온 그룹 매를 갖다가 8개월째 맞고 있습니다. 8개월. 8개월 맞았으면 됐죠. 미리 매를 많이 맞은 셀트 그룹이라서 이런 지금 분위기에서는 그나마 안전지대는 셀트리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과도한 하락 뒤에는 항상 저가 매수세가 따라온다, 이런 공식이 있죠. 항상 그런 공식이 있는데, 지금 이 테이퍼링이 확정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불확실성이 있죠. 그러나 지금 고용회복 부분에서는 제대로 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 부분으로 좀 본다 그러면 과도한 하락이 일단 일어났고, 유럽 증시 크게 하락하고 있고, 시간외에서도 지금 대부분의 종목이 다 하락을 했는데 유럽 증시가 저렇게 안 좋으니까 하락을 했겠죠. 자, 그러나 지금 우리나라 증시가 먼저 매를 맞았죠. 그리고 미 증시 한 1%에서 1.5% 그 정도 이제 하락을 한다고 하면은 그 정도 하락하고 내일 나스닥 선물이 올라주면은 그런 부분 바로 회복이 가능합니다. 시작은 낮게 시작하고 양봉을 보이는 그런 모습이 보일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좀 예상을 해 봅니다. 자, 지금 우리나라 이미 코스닥을 보면은 3% 빠졌죠. 3%, 2.93%, 코스피도 1.93%, 아주 큰 폭으로 미리 매를 맞았고 같이 따라서 빠지고 있죠.
유럽 증시 1.9% 2% 같이 빠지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요거 이제 빠지고 그 다음에 미 증시 오늘 밤에 1% 정도 하락을 한다. 예를 들어서 요 나사 선물처럼 1% 언저리에서 하락한다. 그러면 내일 반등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높다라고 볼 수 있고, 테이퍼링 이슈 그런 부분은 먼저 이제 첫 번째 단어가 나왔기 때문에 크게 반응하겠지만 또 시간이 하루 이틀 지나게 되면은 조금 이제 느슨해집니다. 그런 부분은 다시 텐션이 느슨해지죠. 이런 부분. 그러나 이제 코로나 부분이 아주 심각하게 계속 돌아가고 있다 보니까 이 두 개가 이제 시장을 이중고의 형태로 밀어내렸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지금 이 셀트리온 이런 와중에도 셀트리온은 외인기관이 들어왔죠. 지금 계속해서 매집 중입니다. 연기금도 들어왔고 기관 들어오고 외인 들어왔죠. 자, 셀트리온은 계속 매집 중이다. 오늘 계속 이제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결국은 시장의 이 분위기에 버티지 못하고 1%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5일 연속으로 이제 하락을 했는데 21선 일단 버텼죠. 자, 그러나 시간에서는 또 하락을 했는데 대부분의 종목이 다 하락했습니다. 지금 유럽 증시 워낙 분위기 안 좋으니까 이런 부분 때문에 공포심에 하락 매도세가 많이 나왔죠. 자, 이렇게 이제 매도가 나오고 나면은 미증시가 크게 하락을 한다면 아마 연속 매도 하락이 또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고, 그러나 미증시가 반등을 보인다 그러면 그런 부분이 나왔다. 그럼 시가는 이제 시간에서 좀 하락했으니 시가는 좀 낮게 형성되겠지만 바로 이제 양봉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는 그런 형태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결국 이제 미 증시가 몇 프로 정도 어느 정도 하락하느냐 거기에 달렸다. 단기적으로 보면 그렇죠. 자, 그런 상황인데 지금 일단 셀트리온은 조금 양호하죠. 양호하고 헬스케어 지금 외인이 88,000주, 기관 23,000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2.8% 하락에 제약이 하락폭이 좀 크죠. 기관이 들어와야 되는데 얘는 기관이 오늘 들어올 만한 여력이 안 됐죠. 분위기가. 지금 시장을 코스닥 쪽에 외인이 1,500억, 기관이 1,000억 매도, 그리고 코스피가 2,700, 기관이 3,200 매도가 나오다 보니까 기관이 안 들어오니까 바로 이제 크게 밀렸죠. 그래서 외국인은 샀지만 시장 분위기에 그대로 등 떠밀려서 내려왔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나 지금 셀트리온 그룹은 이 코로나 솔루션 제공할 부분들이 많죠. 그리고 렉키로나 유럽 승인 소식, 이런 이제 큰 그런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고, 거기에다가 이제 유럽에서 대량 구매를 하게 되면은 아주 강력한 호재로 힘을 싣게 되겠죠. 그런 부분이 있는데 주가 위치를 보면 아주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이미 지금 하락을 8개월째 매를 맞고 있죠. 엉덩이에 불이 날 정도로 지금 매를 맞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얘는 더 내려가려면 한번 내려가 봐라 그러면 됩니다. 얘는 큰 가슴을 가지고 얘는 그렇게 이제 자신감을 가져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신감 가져. 이제 나올 호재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은 이 코로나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들, 그런 회사들은 그나마 이런 테이퍼링 이슈가 나온다고 해도, 특히나 테이퍼링 이슈가 나온다 그러면 그 중에서도 또 이제 제약바이오 부분이 그나마 좀 낫습니다. 테이퍼링 이슈가 좀 나온다 그러면 무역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위축이 좀 될 수 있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이제 뭐 시장에 돈이 좀 덜 도는 이런 상황이 될 거기 때문에 수급적인 측면에서 조금 불리하겠죠. 그런 상황이 되면은 아주 강력한 호재를 지닌 이런 종목 쪽이 유리하죠. 그리고 이런 무역 부분에서도 크게 영향을 많이 받지 않는 부분이 바로 이런 제약바이오 쪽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셀트리온 또 돈을 잘 버는 회사죠. 매를 이미 많이 맞아놨죠. 매를 많이 맞아놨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호재도 많이 준비되어 있죠. 흡입형 렉키로나, 그리고 백신 개발까지. 자, 이런 지금 상황에서 지금 이제 5일째 조정을 좀 보였는데, 오늘 뭐 웬만하면 올라갈 자리였죠. 올라갈 자리였는데 올라서다가 시장의 분위기는 이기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당장 셀트리온에 아주 좋은 호재가 나왔다 그러면 올라갔겠지만 지금 그렇게 당장의 호재는 나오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까 시장의 분위기를 이기지는 못했다. 그러나 외인기관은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죠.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20선 받았고 내일 낮게 시작을 한다면 미증시가 한 1% 정도 하락했다. 그러면 좀 낮게 시작해서 바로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1% 내외면 지금 테이퍼링 이슈 어느 정도 지금 충격을 흡수를 했구나, 이 정도로 볼 수 있겠죠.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상황 이런 부분이 테이퍼링 오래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부분으로 또 작용을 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지금 올라가다 쭉 많이 밀렸는데 5일째 밀리고 있죠. 오늘 시장 분위기 때문에 같이 밀렸는데 이렇게 이제 많이 밀리고 내일 이제 또 낮게 시작한다. 그러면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이제 밀린다라고 한다면 미증시가 안 좋고 나스닥 선물도 안 좋고 이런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좀 밀릴 수 있겠지만, 여기서 이제 더 내려가면 저가 매수세가 많이 유입이 될 만한 위치까지 내려왔다. 그리고 제약도 쭉 올라갔지만 잘 갔죠. 모멘텀도 좋습니다.
경증 환자들도 지금 치료를 받을 수 있게 신청해 놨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이제 승인되면 확대가 되죠. 3배 이상. 자, 그런 이 호재가 준비가 되어 있고 실적도 잘 났죠. 낙폭도 과대하고. 자, 그래서 이제 쭉 타고 올라갔는데 시장의 분위기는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시장의 분위기를 이기고 올라가기에는 지금 좀 어렵죠. 그래서 위치가 높은 종목들이 하락폭이 좀 더 컸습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그렇습니다. 회사가 좀 안 좋다 이런 게 아니고 좀 상승폭이 컸던 종목들은 하락폭이 좀 더 크게 일어났다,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내일 낮게 시작한다 그러면 낮게 시작해서 한 번 더 이제 내일 조정한다. 조정을 하면 하는갑다 하면 됩니다. 하는갑다 하면 되고, 그러면 이제 그 정도 조정하고 나면 다시 또 안정을 찾는 그런 하방 경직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또는 내일 1% 정도 하락을 했다, 미 증시가. 그러고 이 나스닥 선물이 크게 내려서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내일 아침에 그렇다 그러면 아마 시작하고 조금 겁을 주다가 양봉을 만들 가능성도 지금 있는 상황이다. 그 정도로 예상 좀 해보시겠죠. 그리고 셀트리온은 지금 이 코로나 솔루션 제공, 그리고 렉키로나라는 부분이 아주 강력한 호재, 그런 호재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조정을 하면 시장의 분위기에 따라서 조정 좀 할 수 있겠지만 또 바로 이런 호재를 등에 업고 위치가 아주 낮기 때문에 다시 하반기에 대한 실적 기대감으로 다시 강한 하방 경직, 그리고 조정하고 나면 파동 태고 다시 좋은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